올해는 더 크네.
그렇지.
이렇게 세 개. 아버지 원래 그래.
마늘 넣고 그지?
음.
이렇게 일찍
개라고.
그
마늘 안 쓰고. 혼내라.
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.
됐다. 양념 배라고. 그래.
눈이 옛날에 그때도 안
무가 굵게 안 썰리키가지고.
아무거나 하면 돼.
이거나.
이 어머니 이제 아이고, 어, 이틀이네 그러면.
응. 이게 옛날 수준이 사다 준 괜찮나?
아, 좋다. 아, 다리가 왼쪽 다리가 힘들다.
이래줘.
어?
아,
우리 창수 오빠 베푸세요.
봐, 난 그게 너무 궁금해.
여보, 이거 올려, 이거 좀 올려줘봐. 더 위로, 더 위로, 더 내려간다.
어. 얼마라도 받으면 밤은 다 살아. 좋아.
난 재밌던데?
어, 좋아,
난
아, 들으면
좋아.
지가 한 다섯 번 듣는데.
들으면서.
해야지, 해야지. 어차피 이거 집안에서 맞아.
긴팔, 긴팔 거라다 더워서 다시 반팔 중간에.
어. 그치.
장갑 안 쪄도 돼.
그냥 위에 뭐야 살짝 티 나온 거. 그냥 이렇게 해서 말아. 이렇게 갖고 그냥
밭에서 다 수확하신 거예요?
그치.
응.
응.
배추감을, 배추감은 한 통에 크지도 않았는데 오천팔백사십 원 그냥 그렇더라. 방탄 배추인데. 그 나중에 또 아무, 나중에 또 나는 조금 더 사가 해본다 해야지.
이렇게 봐.
원래 저거 뭐야, 니야 저거 저 저런 거 뭐 이런 거
어?
타코다이 같은 거.
뭐.
예, 예.
아니, 그냥 난 안 싸는데.
그죠? 응. 쌀려도 쌀 다 들어가지고. 원장님 지겨워 죽겠어.
아니 그, 그 뭐야. 저번에 칠 도인가?
네.
오, 그때 뭐 서울 칠 도라고 할 때 여기가
이건데 충분히.
거기를 갔다가.
그러니까 날 갖다 줬거든 다.
어. 근데 또 집에 다 들고 가.
옛날엔 턱이 모자랐다고.
응.
음.
이런 거, 이렇게 뚜껑 이거는 또 엄마 건가 그럴걸?
이거 그건 우리 거네. 우리 냉장고 없다 비었다.
그러니까 김치냉장고 그거 너 여덟 개 들어가지 않아?
그래. 딱딱 깔아가 갖다 이어놓으면 바람도 안 들어가고 낫다고. 그치. 이렇게
이게 소금 뿌려놓으면 덜, 익- 덜 익어서 뿌려놓으시는 거예요?
아니,
이거를 해놓으면 너무 작아 그렇게 담아놓으면
간이 좀, 간이 좀 되더라.
뒤에도 있다.
얇게 썰면 얇게 잘 안 썰어지는데 그러거든?
칼이 안 들어오면 얇게 안 썰키지. 이게 익었나? 익었나?
어, 익었어. 잘 익었어.
응. 이게 뭔지 뭐 앞다리라고,
목살인가? 앞다리살?
앞다리살이야. 응.
앞다리라고 써놨더라고.
음. 앞다리살이야.
그래서 잘라.
뜨거.
뜨겁다.
응.
장갑 하나 써라. 있는데.
두께 이 정도로 해. 더 두껍게 해.
아이, 막 썰어.
두 개 줘. 두 개 해야 될 것 같아.
이거, 이거 해도 될 거다 해봐. 할 때가 뭐.
그게 저, 저 뚜껑 뜨는구나.
그래서 아니야. 엄마 접시 하나 더 줘봐.
비치니까 그래도 한 푼이라도 더 줄라고 그랬단다.
응. 아이고 수고들 했네. 어머 야 짠하고 먹 집원 먼저. 그 찍는 거야?
수고했다.
예, 예.
찍은 거야? 우리도 이쁘게 찍어줘.
그래서
얼굴 안 나오게. 응?
뭐 나오기만 해봐야 초상권 초상권 침해요.
<laughs> 일단 요만큼 맑은 거 먹을 거야?
어. 아니요, 저는 섞는 게 좋아.
일단 그래서 이렇게 놓고
나는 먹어봤더니
흔들어 조금 더.
섞어야 돼.
나는 섞는 게 좋아.
그래.
우리도 우리도 그랬어. 엊그저께 <laughs> 맑은 거 먹어봤다가 응.
아, 아니 티비에서 나왔는데 아, 먹어봤거든요.
응.
그냥 별로야.
어, 내 맛도 네 맛도 아니야. 진짜로.
어떤 술은 또 더 할 거다. 술이 여러 가지잖아.
아 그게 그게 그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응.
싱거운, 싱거운 것도 있어.
자, 아이고
흔들어가 먹는 게 막걸리는 그게 막걸리지.
고생했어.
밥을 까줄게. 밥도 안 까고. 아이고.
밥하고 먹어라.
봐봐.
응?
이걸 입에 이렇게 하면 다 묻잖아.
밥하고 먹어라. 밥에 얹어가.
아 이게 딱 세 잔 나온다. 그지?
이자는 크잖아.
아니 다 같아. 그래봐야 이백오십이나 삼백이지.
넉 잔 나왔는데.
아니 그때 요만큼이지.
그때는 좀 했고 먹어라 그러나.
응, 좀 이렇게 했지.
어서 먹어라.
자, 건배 좀 해볼까?
용기하자.
어, 니, 니. 어.
아이, 수고들 했다.
건배는 무슨 건배, 그냥 먹으면 돼.
아이 건배야지. 아이 그래도 응. 아이고 수고들
수고했다.
수고하셨습니다.
했고. 저 국 때우는 거야?
어, 달다. 맛있다.
응.
어떡하냐 이거? 이 정도면 나는
아,
또 더 끓었나? 끓라. 돼지를 줘야지.
이거 넣어야지. 그렇게 하지 마. 아, 물. 고모!
응?
쬐깐한 접시가 이 밥그릇이 없으니까 있어야 될 것 같아.
아,
쌈 싸 먹으려면.
아 여기다 해.
가져가.
응?
야, 그냥 먹어.
아니, 이런 대접 없나?
아, 작은 거.
아, 그냥 여기다.
자기 그 먹어. 이씨.
대접에다가 밥 떠먹어.
아, 그러니까 그 밥을 덜어 먹어야 되니까 이게 어차피 덜어 먹어야 돼.
밥을 덜어 먹어야 되니까.
밥 다 못 먹어.
이거 먹어, 이거. 나 밥만 먹으면.
아이스 드세요. 아이스 드세요.
덜어 먹으라고.
그거 들어 먹어.
이거 육개장. 대기업의 육개장이야.
이거, 이거 덜어 먹으라고.
자, 덜어 먹어.
그러니까 어 덜어 먹. 어 알았어, 알았어. 덜어 먹게.
나, 난 밥만 먹으면 돼.
음 그래 우리 밥, 밥 먹자.
이거 이것도 덜어 먹어. 응, 먹을 사람.
됐죠? 아우 너무 좋은데 이게?
술을 따러 가라.
네 청수 씨. 응.
성을 물어볼 거.
이름, 이름이 하나 더 생겼구나.
응, 응, 응?
어?
엄마 내 성이 뭐야? 하고 물어보지.
어. 박창수야?
응, 박장수야?
<laughs> 박창수? 박, 몰라.
박창수라 하더나?
뭔지 <laughs> 몰라, 진짜.
그런데 그 아줌마한테 조금 저하다. 옳은 아줌마는 아니야.
음. 그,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.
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러겠지. 음.
응, 그래.
그냥 막 조금, 아, 그 완전 뭐 치매나 뭐 그거는 아닌데,
그렇지는 않고
그러긴 안 한데.
어.
혼자 다니시고 막 이런 그런 저거야.
어.
아우, 다음에 찾아가야 될 것 같아.
덜어, 덜어서 안 먹어? 이
아, 그래, 그래 먹고 먹고 더러.
위에 거 좀 덜어, 덜어, 덜어서 먹지?
나도 뭐 음, 먹다 보니까 그래.
자는 꼭 끝가더라. 이거 꿈을 더 먹어.
아, 어머니 된장찌개가 더 좋아요?
응?
어머니 된장찌개가 더 좋아.
된장찌개 좀 쫄깃해 불었지. 이건 저는 바깥에 있다가 펄펄 너무 불어.
응.
먹다 보니까 덜어야 될 것 같아.